자, 일단 꽝.
꽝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수빈TV.
저거 뽑기 어떻게 하는 건데? 그냥 쏘면 돼?
어?
잠깐, 왜 이렇게 또 많이 하는 거야?
아, BJ분들겠죠.
아씨, 왜 이렇게 다들 빨리 하는 거야?
예. 자, 일단 첫 번째 손님. 이렇게 돈 받고 이러면 너무 어서 오세요.
천천히 좀 해주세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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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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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아, 다시 뽑았습니까? 오케이, 좋습니다. 야, 너무 많다. 야, 이제부터는 저 3개밖에 못한다.
휴! 나까지 갔다. 겨우 턱걸이 했다, 휴.
의체 나로.
<laughs> 자, 깡이고요.
네.
자, 그리고 아, 도와주다 깡입니다.
아, 나 제발 1등 제발 되라, 제발.
네, 두 번째 꽝.
야, 나는 근데 진짜 돼.
정상이야.
나 하나는 될 거야.
200개 중인데. 세 번째, 의체까지 하면서.
야, 나 진짜 난 되거든. 하면. 그래, 저런 거 있잖아.
예. 일단 의체 먼저 해주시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,
다 꽝이 아니잖아.
다음 추정님이에요, 추정님.
어떡해, 떨려, 떨려. 자, 일단 깡! 자, 두 번째. 자, 깡! 자, 그리고 마지막! 자, 섹시 댄스! 야, 축하드립니다. 자, 섹시 댄스! 야, 축하드립니다. 야!
아, 저런 거 싫어가지고 안 하려고 한 건데.
출구 리스트 띄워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이제 츄정님 밑으로는 세 개씩 하겠습니다.
네.
아!
예, 5개. 어차피 500개 쏘신 거 그거 어차피 다 기부니까, 예, 좋게 생각해주세요.
아, 네.
이제 3개씩 하겠습니다.
네.
왜냐면 BJ분들 더 많이 올 텐데 5개.
알겠습니다.
첫 번째, 꽝.
기부잖아요, 여러분들. 기부. 좋은 의미니까.
이광.
꽝. 그리고 꼬사. 세 번째.
난 좋아요. 기부니까. 우리 다.
야, 2등 뽑았습니다.
2등 뽑았어.
와, 뭐야. 와. 와, 명품. 진짜, 진짜 그런 거.
왜? 난 1등 하고 싶은데?
뭐 사랑의
아, 명품이 10,000개보다 더 좋은 거 아님? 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알겠어. 좀,
근데 난 그래도 10,000개야. 왜냐면 저는 명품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전 명품을 원래 잘 안 사서
Good.
자, 그러면 바로 꽃님이니까 존나 웃기네.
전 돈이 좋습니다. 아, 나 제발 꽝꽝 1등 나와라, 제발.
저도 마토님이 뽑아주셨습니다.
아, 나 제발 1등, 1등. 1등 할 수 있잖아. 1등 할 수 있잖아.
자, 깡.
너 이런 거 뽑기 할 때마다 1등 했잖아, 수빈아. 나 어디 교회만 가면 진짜 1등 제가 타갔거든요.
자, 깡. 선배님, 수빈이 바로 가볼게요.
수빈이, 수빈이.
나야, 얘들아. 나라고.
자, 갑니다. 자, 일단 꽝.
꽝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두 번째, 와, 꽝. 자, 그리고 <laughs> 마지막 갑니다.
왔어?
아, 뭐야.
깡깡깡.
자, 다음이야, 다음.
아, 뭐야. 아, 근데 괜찮아.
괜찮아. 아니 근데 괜찮아 여러분들.
할게요.
기부했고. 그리고 왜냐면 의첸이랑 섹시댄스 안 나온 게 정말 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지상이요,
그리고 기부잖아요. 예. 아 근데 진짜 1등 그럼 누가 가져갈까? 솔직히 만약에 우리 5번이었잖아요. 나머지 2개 중에 한 명 분명 난 1등 나왔어. 아 근데 되게 떨렸어. 진짜 거짓말 아니고 얼굴 붓는 느낌이었어요. 떨려서. 아 근데 부럽다. 아 뭐가 부러워? 부러운 게 지금 하나도 없는데? 아 1등 누가 가져갈지 진짜 모르겠지만 진짜 부럽다 그 사람. 아 근데 10,000개 진짜 갖고 싶었는데. 아.